안녕하세요. 후다닥. 앞에 놓인 건 멸치예요. 멸치가 고소하고 맛난 멸치볶음 오늘 맛나게 볶아볼게요. 멸치는 여기 내장 있는 거 이렇게 다 제거해서 준비했고요. 마늘 다섯 개 편 썰었어요. 그리고 홍고추 두 개, 청양고추 하나 쩡쩡쩡쩡 썰어놨어요. 멸치를 이렇게 달궈진 판에서 이렇게 볶고 있으면 이렇게 이제 부스러기도 아래에 빠지고 이렇게 바싹 말라요. 그러면 비린 맛이 싹 사라져요. 멸치가 어느 정도 바삭하게 이렇게 볶아졌으면 불을 끄고 얘를 이제 채반에 놓고 털털 털어줄게요. 요 아래 보면 이렇게 부스럭지가 있죠? 이거 버리지 마시고요. 찌개 끓일 때 사용하셔도 돼요. 이건 버터예요. 버터를 이렇게 살살 녹여주는데 불은 중불보다 아주 약하게 한 상태에서 얘를 녹여주세요. 불은 절대 세면 안 돼요. 그리고 여기에 마늘. 마늘이 충분히 익었을 때 여기에 볶아놓은 멸치 넣으세요. 불은 절대 세게 하면 안 돼요. 중불보다 더 약한 상태에서. 멸치를 먼저 볶았기 때문에 굳이 불을 강하게 해서 볶을 필요는 없어요. 그냥 살짝 불만 은은하게 유지시켜 주시면 돼요. 미림 한 숟가락, 조림간장 삼분의 이, 이렇게 해서 살살, 올리고당 하나 반, 고춧가루 이분의 일만 넣으세요. 고춧가루는 많이 넣지 마세요. 여기에 쩡쩡 썰어놓은 고추 넣으시고요. 들기름 한 바퀴 이렇게 돌리시고요. 이제 불은 꺼주세요. 불은 꺼준 상태에서 들기름 한 바퀴 이렇게 둘린 상태에서 이렇게 휘 한번 저어주신 다음에 여기에 깨, 딱딱하지 않으면서 촉촉한 멸치볶음, 그러면서 아주 고소한 멸치볶음이 완성됐어요. 멸치볶음하고 마지막 인사하기 전에 제가 멸치를 몇 개 집어 먹었어요. 자꾸자꾸 손이 가요. 너무 고소하고 맛있어서. 제 영상 보시고 꼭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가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땡땡땡 꼭 눌러주고 가시고요. 자주자주 놀러오세요.